어제 대선 후보 TV토론 보셨습니까? 시청률이 34%에 달할 정도로 관심이 컸습니다. 토론에서 가장 뜨거웠던 대목은 이겁니다.
내가 가진 카드면 윤석열은 죽어. 이거 들어보셨지요? 녹취록에 있는 거.
제가 듣기로는 이재명 게이트란 말을 김만배가 한다고 그러는데.
이른바 대장동 김만배 녹취록은 그렇게 대선의 중심으로 다시 떠올랐고 오늘도 뜨거운 공방이 오갔습니다. 최수연 기자 보도 보시고 아는 기자와 누구 말이 맞는 건지 그 녹취록에 뭐가 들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김만배 씨의 녹취록을 근거로 역공에 나섰습니다. 김만배 씨와 윤석열 후보의 유착관계가 드러났다며 대장동 의혹의 몸통은 윤 후보라고 공격했습니다.
부산저축은행 부실수사의 주역이 바로 윤석열 중수 이과장인 게 드러나서 우리가 주장한 대로 대장동을 앞으로는 윤석열 게이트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게이트 발언이 있다는 윤 후보의 주장은 억지로 꿰어 맞춘 허위 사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녹취 시점이 이 후보가 지난 2020년 친형 강제 입원 논란 관련 재판에서 무죄를 받은 직후로 대장동 의혹과는 무관하다는 겁니다.
대법원의 무죄 판결이 최종 확정됐기 때문에 저희가 해석하기로는 이재명이 날아갈 줄 알았는데 이재명이 무죄 받아서 살아난 바람에 라는 식으로 이재명 책임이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말하진 맥락은 아니었다고.
국민의힘은 오히려 대장동 의혹은 이재명 게이트임이 분명해졌다고 공세를 강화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빨리 사퇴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게이트란 말 안 나온다고 책임지고 사퇴하라 그랬잖아요.
윤석열 후보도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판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저도 26년간 부정부패와 싸워온 사람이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견적이 딱 나오는 사건입니다. 부패 사범 중에서도 아주 지독한 사람들은 다 이거를 남한테 뒤집어 씌웁니다.
민주당은 대선 이후라도 특검 추진을 공언했고 국민의힘은 이 후보가 사실을 악의적으로 조작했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채널A 뉴스 최순입니다.